예, 증거금 백짜리인데, 예, 상당히 비싸죠. 메디톡스인데요. 많이 빠졌습니다. 예, 어, 이 친구가, 어, 오늘 나는 약간의 끼를 보여주겠어 하고 올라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, 예, 한번 지금 바로 사는 게 아니고 우리가, 예, 실시간으로 하면서, 예, 타점을 잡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바로 사는 게 아니고, 예, 지켜봐야 됩니다. 지금은 이거는 지켜봤다가, 어, 타점을 잡아서 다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, 시간외로 살짝 일 퍼센트 정도 뛰어 있어요. 그래서 시간외로는, 아, 오늘 접근하기는 그렇고, 예. 어, 시간외로, 예, 시간외로, 어, 시간외로 살짝, 예, 그냥 보초병만 투입해 놓고, 예, 보초병만 딱 투입하는 거예요. 예. 시간외로 보초병만 투입해 놓고, 예, 제가 내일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미리 이렇게 해놓고, 예, 밤에 찾아가지고 해드려야지, 예, 여러분 오늘처럼 수익이 막 나온 거예요. 여러분은 매일매일, 예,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은 수익이 납니다. 제가 여러분한테 돈 안 받습니다. 예, 여러분은 좋아요, 예, 법률 영상도 좋아요, 이것만 하시면 돼요. 주식 하다가 시간이 남으니까. 그래서 오늘도 또 여러분이, 예, 신, 신규로 오신 분들도 있고, 예, 또 수익을 보셨으니까 다행이더라고. 예, 나는, 예, 늘 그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. 그래서 이 메디톡스가 오늘, 예, 나는 조금 끼가 있어, 이제, 어, 갈 준비가 돼 있어 하는 이런 뉘앙스를 보이기 때문에, 아, 시간외로 살짝, 예, 담아놔 봤어요. 그래서, 어, 실제로 움직이게 되는 조짐이 보이면 그, 그 지점을 제가 포착해 가지고, 어, 이건 한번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보면 좋겠다라는 의견을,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.